아직은 한창 신혼에 빠져 있어서 그런지 남편이 연애 시절과 달라진 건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직접 겪어보니 결혼 생활과 연애는 천지 차이구나 싶습니다. 결혼이라는 건 연애처럼 둘이 하는 게 아니라 서로 집안 대 집안의 일이니까요. 그나마 저는 좋은 시부모님을 만나 다행이었지만 어린 시누이는 만만치 않았습니다. 동갑인 저와 남편보다 무려 6살이나 어린 시누이는 첫 만남 때부터 요주 인물이었어요. 저희가 처음 연애를 했던 20대 후반 시절 저는 당시 대학 졸업반이었던 시누이를 처음 보게 되었습니다. 저와 결혼하고 싶다던 남자친구가 저한테 시누이를 먼저 소개시켜 주었거든요. 남자친구와 동생은 엄청 가깝거나 살가운 사이는 아니었지만 적지 않은 나이 차문인지 남자친구와 동생을 많이 귀여워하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오빠 여자친구를 궁금해하는 동생에게 저를 꼭 소개시켜주고 싶어 했죠. 저도 남자친구의 어린 동생이 궁금했고 흔쾌히 동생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남자친구가 평소 동생 이야기를 많이 하진 않았지만 대학생인 동생 걱정을 자주 했었어요. 노는 걸 좋아하고 철이 없어서 걱정이라 했죠. 애가 어려서부터 막내라고 오냐오냐 커서 그런지 걱정도 없고 철도 없어. 그러니까 좀 철없이 굴어도 동생처럼 생각해줘. 부탁해. 만남 전부터 동생을 걱정하는 남자친구 말을 들으며 어떨까 했지만 다행히 시누이는 활달하고 명랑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아 저는 남자친구의 말을 이해할 수밖에 없었어요. 시누이가 저를 처음 보는 자리에서 제가 스타일이 어떻다니 늙어 보인다니 그런 소리를 스스럼 없이 하더라고요.
어머, 둘이 진짜 동갑 맞아요? 나는 또 한참 연상인 줄. 우리 오빠보다 늙어 보여서 <laughs> 30 넘은 줄 알았어요, 언니. 아, <laughs> 그래요? 오늘 민정씨 만난다고 그래서 화장을 열심히 했더니 좀 그래 보이나 봐요.
민정아, 너 언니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처음 보는 사람한테 누가 그렇게 말을 해?
왜? 내가 욕이라도 했어? 그냥 그렇다는 거지. 언니, 설마 내 말이 기분 상한 건 아니죠? 아니에요. 제가 6살이나 많은데 민정씨 눈에는 그렇게 보일 수도 있죠. 괜찮아요.
별말도 아닌 이야기로 6살이나 어린 동생에게 화를 내는 것도 우습다 싶어서 참았지만 그때부터 저는 시누이가 보통이 아니라는 걸 알았습니다. 말이나 행동이나 뭐든지 자기 마음대로 해야 직성 풀리고 남한테 무례한 행동을 해도 큰일 나본 적 없는 집안에서 혼도 안 나고 곱게 자란 막내 동생 그 자체더라고요.
저는 외동딸이라서 동생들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보통 이기적이라는 소리 듣는 외동들보다 형제들과 터울 차이 많이 나는 동생들이 더 문제라는 건 알고 있었어요. 늦둥이 동생들은 늘 부모님이나 형제들에게 사랑과 관심만 받다 보니 그걸 아주 당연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게다가 위로 형제가 있으면 자기가 얼마나 특별 대우를 받는지 비교할 수 있으니 외동보다 더 표가 날 수밖에 없었죠. 제 시누이도 오빠와 6살이나 차이가 났으니 흔한 남매들처럼 투닥거리며 싸우는 일도 없고 부모님이나 오빠에게 사랑만 받으며 살았을 겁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모두 관심이 자기를 향해야 하고 남한테 시선이 쏠리는 걸 견딜 수가 없었을 거예요. 그런 시누이 앞에 제가 나타났으니 제가 시누이에게 얼마나 눈에 가시가 되었겠나요? 아니나 다를까 저는 그 후로도 시누이와 쉽게 가까워질 수 없었습니다. 결혼을 전제로 만나면서 서로 집까지 들락거렸는데도 저를 예뻐해 주시는 시부모님과 달리 시누이는 저를 원수처럼 탐탁치 않게 생각하더라고요.
언니, 근데 정말 성형 안 한 거 맞아요? 아무래도 그는 새로 한 거 같은데. 쌍꺼풀 한 게 아닌 이상 그렇게 선명할 수 있어요? 누가 그린 것처럼? 자연 쌍꺼풀도 그럴 수 있죠. 저 진짜 안 했어요, 아가씨. 어머니가 인상이 짙으셔서 엄마 닮아서 그래요. 에이, 내 눈은 정확한데? 진짜 수술한 거 같은데? 아니면 코는요? 코는 했죠? 언니 진짜 수술 받은 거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봐요. 아빠가 의사라면서 수술이 뭐가 어떻다고 몸을 사려요? 나한테만 슬쩍 알려줘요. 어?
제가 성형 같은 거 안 했다고 하는데도 저희 아버지가 의사이시니까 몸에 칼대기 쉽지 않냐며 저를 성형미인처럼 만들어버리더라고요. 그래도 그런 건 그냥 웃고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다고 제가 시부모님한테 욕을 먹는 것도 아니고 남자친구랑 문제가 생기는 것도 아니고 그래봤자 철없는 시누이가 우기는 억지일 뿐이니까요. 게다가 저한테는 그런 것도 다 철없는 시누이의 투정처럼 여겨졌어요. 갑자기 오빠가 결혼을 하겠다고 하니까 어린 동생 마음에 오빠를 뺏기는 것 같아서 괜한 질투라도 하는 거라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런 시누이가 너무 밉지만은 않았습니다. 저도 어려서부터 동생이 있었으면 했었기 때문에 가족들 사이에 저도 시누이와 잘 지내보고 싶었죠. 사실 시부모님이나 남자친구가 시누이 앞에서 꼼짝 못하는 이유도 있었거든요. 시누이가 태어날 때부터 가족들 걱정이 많았다고 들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늦둥이 자식으로 시누이를 임신하셨을 때 하마터면 유산을 할 뻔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놀란 마음에 여러 병원들을 찾아가 봤지만 병원에서는 하나같이 다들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한다고 했었답니다. 천만다행으로 아이를 지켜내셨지만 그렇게 태어난 아이가 어릴 때부터 몸도 약하다 보니 더 걱정이 많으셨겠죠. 그래서 시부모님이나 남자친구나 다른 시누이 앞에서는 무른 분들이셨어요. 다들 철없는 시누이가 걱정이 되면서도 혹시나 잘못되기라도 할까 싶어 크게 나무라지 못하셨죠. 저도 그런 시부모님의 마음을 알기에 시누이를 동생처럼 대해주고 싶었습니다. 가끔 정말 쥐어박고 싶을 만큼 얄미워도 내 친동생이다 생각하며 참으려고 했죠. 하지만 철없는 시누이는 제 속도 모르고 일찍부터 시누이 노릇을 하려 야단이었습니다. 결혼 약속도 미리 받고 서로 집에 밥 먹으러 오갈 정도로 가까워졌던 제가 시댁을 자주 찾았어요. 그래도 아직 결혼 날짜도 안 잡았는데 벌써부터 시누이 노릇을 하려고 하는 건지 시누이는 저를 볼 때마다 시비를 걸더라고요.
언니는 벌써부터 우리 집이 편한가 봐요? 이제는 선물도 없이 그냥 오네? 시댁이 만만해요? 아, 오늘은 급하게 오느라 빈손으로 왔네요. 다음에 챙길게요, 아가씨. 어머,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우리가 남이니? 지인은 이제 우리랑 한 가족인데 누가 집에 오면서 선물 사오니? 앞으로도 선물 챙기고 그러지 마. 얘 민정이 너는 왜 세연이한테 쓸데없는 소리를 하니? 너는 괜히 세연이한테 시비 걸지 말고 가서 엄마 일이나 좀 도와라. 상에 수저도 좀 놓고. 엄마는 맨날 나만 가지고 그래. 세연이가 우리 식구면 이제 세연이도 일 시켜.
그나마 시부모님이 딸보다는 손님이 제 눈치를 보셔서 저도 참을 수밖에 없었던 거지만 평생 가족들에게 사랑만 받고 자란 시누이를 쉽게 막을 사람은 아무도 없어 보였습니다. 시누이가 제게 실수를 하고 못되게 굴어도 다들 대신 저한테 사과를 하고 시누이를 많이 혼내지 못하셨거든요. 그걸 잘 알고 있던 시누이는 저도 자기 앞에서 기죽어 살기를 바랐는지 여전히 저를 탐탁치 않아 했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파혼을 할 사이도 아니었어요. 그렇게 저희는 어느새 상견례를 잡게 되었고 만남이 얼마 남지 않았던 어느 날 시누이가 갑자기 저한테 이상한 소리를 하는 겁니다.
언니네 아버지가 하신다는 병원은 잘 돼요? 글쎄요, 잘 드시지 않을까요? 제가 아버지 병원 일은 잘 몰라서요. 에이, 자식이 부모님 생활 모르면 어떡해요. 뭐, 병원에 환자는 많은지 환자는 잘 보시는지 늘 확인해야죠. 그래야죠. 근데 그거야 부모님이 알아서 하시겠죠.
언니, 혹시 우리한테 말 안 한 거 없죠? 네? 뭐가요? 아니, 이제 결혼도 코앞인데 뭐 숨기는 건 없나 했어요. 이제 상견례만 하면 결혼 엎을 수도 없는 건데 서로 신중해야죠. 안 그래요? 그렇죠. 근데 뭐 제가 숨길 게 뭐가 있나요? 그런 건 저도 없었어요.
무슨 말 하려고 그러는 건지 사람 속을 괜히 떠보르는 시누이의 눈치에 저는 기분이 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가 숨길 게 뭐가 있다고 생각하는지 괜히 죄 없는 사람을 범인으로 몰아가는 것 같아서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아무리 귀엽다 귀엽다 해도 정도가 있지. 남의 부모님 이야기를 거들먹거리는 것도 이상했고 말이에요. 사실 그전에도 시누이가 저희 아버지가 병원을 운영하는 것을 가지고 제가 괜히 잘난 척을 한다느니 아버지가 의사라고 자기 집을 무시한다느니 되지도 않은 소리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아버지가 의사이신 거지 저는 그냥 평범한 직장인일 뿐이었는데 말이죠. 기분은 상했지만 상견례를 앞두고 시비를 나누고 싶지 않았던 저는 시누이의 말을 무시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드디어 기다리던 상견례 날이 되었습니다. 이미 결혼 허락은 받은 거나 다름없고 저도 예비 시댁에 여러 번 인사도 드려서 많이 가까워진 사이가 되었지만 그래도 상견례라는 건 참 떨리는 일이더라고요. 양가 부모님이 한자리에 한다니 신경 써야 할 것도 많고 이제는 정말 결혼이 코앞에 있다는 생각에 마음가짐이 달라지기도 했습니다. 긴장돼서 그런지 중요한 날을 위해 억지로 잠을 청했지만 깊게 잠들지는 못했죠. 저희 부모님 역시 긴장하기는 마찬가지이신지 다들 평소와 달리 많이 떨려 보이셨어요. 아침부터 준비하시느라 바쁘신 부모님을 보니 저도 다시 떨리는 듯 했습니다.
지희야, 엄마 정말 괜찮니? 아휴, 자식 결혼시키려니 신경 쓰이는 게 너무 많다. 예쁘다니까 그래. 왜 걱정이야? 예쁜 게 문제가 아니니까 그렇지. 중요한 자리인데 너무 안 꾸며도 그렇고. 그렇다고 너무 꾸미려니 괜히 건방져 보일까 걱정이고. 이거 참 어렵다. 적당히 아름다우세요. 아빠도 깔끔하고 좋고. 어머님, 아버님 그런 거 많이 신경 쓰시는 분들 아니셔. 너무 걱정하지 마. 그래도 첫 만남인데 첫인상이 좋아야지. 괜히 흠잡힐 일 없어야지. 이게 다 딸 자식 가진 부모 마음이야.
사회생활 연차도 길어 웬만한 일로는 떨지 않으시는 부모님들이 잔뜩 긴장하시는 모습을 보자 가직 자식 부모님의 마음이 저도 조금은 느껴지는 듯 했습니다. 혹시나 자식들 앞에서 흠 하나라도 잡히지 않을까 싶어 옷 고르는 것 하나부터 화장이나 넥타이 같은 사소한 것들까지 신경 쓰시는 게 전부 저 때문인 걸 저도 모르지 않았거든요. 그렇게 설레임 반 걱정 반으로 저는 상견례를 무사히 치르기를 기대하며 부모님을 모시고 약속 장소로 향했습니다. 혹시라도 다른 문제가 생겨서 늦기라도 할까 싶어서 한참 일찍 출발했더니 약속 시간보다 30분이나 일찍 도착하게 되었어요. 남자친구 쪽에 전화를 해보니 아직 오고 계시다고 하셔서 저희는 미리 들어가서 기다리고 있기로 했죠. 그러고 한참 뒤에 약속한 시간보다 조금 늦게 남자친구와 부모님이 들어오셨습니다. 늦으시는 걸 보니 우리만 괜히 너무 걱정을 하고 있었나 싶어 남자친구에게 조금 섭섭하더라고요. 근데 그 와중에 같이 오기로 했던 시누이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남자친구의 난감해하는 모습에 저는 슬쩍 물어볼 수밖에 없었죠.
뭐야? 오늘 아가씨도 오기로 한 거 아니었어? 무슨 일 있어? 어머님 아버님도 표정 안 좋아 보이시는데.
그게 사실 민정이가 늦어서 우리도 원래 더 일찍 출발하려고 했는데 걔 때문에 늦은 거야. 상견례 전날 집에 들어오지도 않고 밖에서 놀았나 봐. 친구 집에서 잠들어서 오전까지는 온다 그러길래 한참 기다렸는데 여태 연락이 안 돼가지고. 미안해 지희야. 장인 장모님께는 내가 잘 말씀드릴 테니까 그냥 민정이 없이 해야겠다. 내가 진짜 철없는 동생 때문에 미치겠다. 장인 장모님이랑 너한테 정말 면목 없어. 미안해 지희야. 시누이까지 오겠다고 해서 인원수에 맞춰서 식사 예약까지 했는데 그런 중요한 약속을 지키지 않은 시누이가 황당하기만 했습니다. 그것도 심지어 친구들과 논다고 말이죠. 워낙 철없고 부모님 말이나 오빠 말은 듣지도 않는 건 알고 있었지만 설마 저희 부모님 모시는 자리에서까지 그렇게 안하무인으로 나올 줄은 몰랐어요. 이제 적은 나이도 아닌데 사회생활 할 줄도 모르는 건지 저와 저희 부모님을 무시하는 듯한 시누이의 행동에 화가 났죠. 하지만 그런 동생 단속 못했다고 자책하는 남자친구나 저희 부모님 앞에서 죄송스러워하는 시부모님 앞에서 화를 낼 수는 없었습니다.
아이, 늦어서 죄송합니다, 사돈. 바쁘신 분들 모시고 한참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많이 늦지도 않으셨는데요. 저희가 이쪽이 초인길이다 괜히 서둘러서 일찍 왔을 뿐입니다. 그래도 늦은 건 늦은 거죠. 정말 죄송합니다. 두 분 생각하시면 저희가 더 미리미리 왔어야 했는데 오늘 같이 오겠다고 했던 딸아이가 <laughs> 일이 생기는 바람에 이렇게 됐네요.
죄송하게 되었습니다. 어머, 그럼 사돈채널은 오늘 못 보는 건가요?
죄송합니다, 장모님. 제가 동생을 미리 못 챙겨서 이렇게 됐습니다.
아휴, 괜찮아, 민혁씨. 아가씨는 나중에 결혼식만 만나면 되지 뭐.
일찍 도착한 저희를 괜히 기다리게 하셨다는 생각에 시부모님이 한참 죄송해하시고 동생 대신 사과하는 남자친구 말을 저까지 거들고서야 겨우 상견례가 시작될 수 있었어요. 다행히 저희 부모님도 시부모님의 진심을 느끼셨는지 기분이 상하지는 않으신 것 같아서 다행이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이야 시누이 성격을 모르시니 대충 무슨 사정이 있나 보다 정도로 생각하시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평소 시누이가 하는 행동과 철딱서니 없는 짓을 알고 있었던 저로서는 겨우겨우 참아야 할 만큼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평소 나를 얼마나 만만하게 봤으면 상견례 날까지 일어나 싶었거든요. 그렇다고 이스나 마나한 시누이 하나 때문에 상견례를 망칠 수도 없기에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 화를 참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식사가 시작되고 양가 부모님들은 분위기를 풀어보려 담소를 나누시며 긴장 속에 식사를 진행하셨어요. 아직 중요한 얘기보다는 서로 자식들 키우며 어려웠던 이야기, 자녀들의 어린 시절 이야기 같은 추억 얘기들을 하며 단란한 시간을 보내셨죠. 의외로 말씀이 잘 통하시는 어머님들 덕분에 분위기는 한층 더 좋아지는 듯 했습니다. 그렇게 한참 식사를 다해가고 있는 중에 갑자기 식당 미닫이 문이 벌컥 열렸어요. 그건 다름 아닌 제 시누이 될 사람이었습니다.
늦어서 죄송해요.
남자친구는 자기 동생이 갑자기 쳐들어올 줄은 몰랐는지 당황스러워하며 식은땀까지 뻘뻘 흘리고 있었고 시부모님 역시 저런 딸을 뭐라고 포장해야 하나 근심스러워 보이셨어요.
민정아, 너 대체 이게 무슨...
그나마 저희 부모님이 사돈처녀를 먼저 반겨주셔서 천만다행이었습니다.
어머, 오늘 못 보고 가는 줄 알고 아쉬웠는데 늦게라도 와서 다행이에요. 어서 와요, 사돈처녀. 죄송해요. 제가 너무 늦었죠. 어머, 세연이 화났어요? 언니 눈에서 불 나오겠다. 눈 좀 풀어요.
어이없어서 가만히 쳐다보고 있는 저를 더러 무섭다며 눈이나 풀으라고 말하는 시누이를 보자 당장이라도 달려들어 쫓아내고 싶은 심정이었지만 애처롭게 눈치를 살피는 남자친구를 봐서라도 저는 또 참을 수밖에 없었어요. 어쩌다 저런 시누이를 만나게 된 제가 안타까울 뿐이었죠. 그동안 제가 알고 있는 시부모님은 모두 성품 좋으시고 교양 있으시고 저한테도 잘해주시는 데다가 결혼한 남자친구 역시 어디 나가서 눈밖에 날 만한 짓 하는 사람이 아닌데 그런 집안에서 어떻게 저런 시누이가 나온 건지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가끔은 대를 위해 소를 희생해야 하는 거고, 저는 남자친구와 결혼을 위해 말괄량이 시누이를 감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겨우 표정을 풀고 뒤늦게 온 시누이를 자리에 앉히고 저희는 다같이 후식을 먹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되었죠. 결혼식장 위치는 어느 쪽이 좋으신지, 하객수는 대충 어떻게 하실 건지, 부모님들끼리 세세하게 조율해야 하는 문제들이 꽤 많더라고요. 두 집안이 가족이 되는 게 쉬운 일이 아닌 줄 알았지만 결혼식 문제부터 이렇게 신경 써야 할 게 많은 줄은 몰랐네요. 저희야 결혼식 위치는 별 상관이 없습니다. 친인척들이나 지인들 전부 서울 경기권에 계시니까 주차만 잘 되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하객수는 좀 여유롭게 잡고 싶어서 말입니다. 제가 병원 일을 오래 했다 보니까 알고 지낸 환자들이나 후배들이 결혼식에 오고 싶다는 사람들이 많네요. <laughs> 아무래도 제가 자식이 하나뿐이다 보니 욕심이 나기도 합니다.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그건 저희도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아무래도 원장님이시니 손님이 많으시겠다 싶었죠. 저희는 대충 150명 정도 부를 수 있을 것 같은데 더 부르실 거면 마음 편히 하세요. 잔치날 손님 많으면 좋은 거죠. 저도 주변에 먼저 결혼한 친구들 통해서 얘기는 많이 들었었어요. 결혼은 마음 먹는 것보다 준비하는 게 더 힘들다고. 결혼식 준비하다가 파혼하는 집도 많다고 말이죠. 그 중에서도 양가 집안 싸움에 새우등 터지기도 하고 특히나 작은 문제들로 안 좋아지는 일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객 숫자 같은 것도 꽤 중요한 일이라 들었습니다. 사실 저희 아버지가 자식이 저 하나라고 결혼식 문제에 굉장히 욕심이 있으셨는데 그 문제 때문이라도 제가 걱정이 많았어요. 양쪽 하객 수가 너무 차이나면 시댁에서 싫어하실 거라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다행인지 시아버님께서 흔쾌히 양보해 주시더라고요. 저희 그런 거 연연하는 사람들 아닙니다. 결혼식이야 애들 좋자고 하는 건데 애들이 하고 싶다는 대로 해줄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사돈께서 손님이 많으시면 당연히 저희가 양보를 해야죠. 그리고 저희야 뭐 아들 보내고 몇 년 안에 딸아이 시집 보낼 수 있으니 그게 욕심부릴 리도 없습니다. 그럼 결혼식 문제는 사돈들 의견대로 하시죠. 월급쟁이 제 입장보다는 우리 원장 선생님 입장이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아이고, 겸손이십니다. 그래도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제가 참 감사합니다. 역시 좋은 사돈을 얻어서 다행이다 싶습니다.
양가 부모님들이 괜히 자식 앞세워 기싸움 하지도 않으시고 자존심 세우거나 트집 잡는 일도 없으신 덕분에 이야기가 잘 풀려서 다행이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 늦게 와서는 말없이 후식만 먹던 시누이가 먹다 말고 갑자기 코웃음을 치는 겁니다.